자, 필수예제5번. 야, 5번, 1번 볼게. 자, 1번 뭐라고 돼 있냐면 5개의 숫자. 자, 0, 1, 2, 3, 4가 있어요. 자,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되게 간단해, 얘들아. 4자리 자연수인데 첫 번째 0이 오냐 못 오니? 못 오지. 그러면 이 첫 번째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4가지고요. 자, 두 번째부터는 0이 와도 되잖아. 그럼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5가지야. 중복 허락이야. 그러면 쭉 그냥 뭐지? 5가지, 5가지야. 자, 그러면 4 곱하기 5의 세제곱이고, 자, 혹시나 하지만 요걸 이제 기호로 쓰면 4 곱하기, 야, 5의 세제곱 뭐라고 쓰면 돼? 5파이 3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지? 서로 다른 5개를 3번, 그지? 중복 허락해서 선택해서 일렬 배열하는 가지수. 이해가? 또 헷갈려지지 말고. 가끔 요거 5파이 3이 기호가 나오는데 그럼 계산해야 되잖아. 근데 가끔 헷갈려 하더라고. 3의 5제곱인가? 5의 세제곱인가? 그지? 그럼 의미를 알아둬. 서로 다른 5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3번 선택 배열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서로 다른 5개니까 5의 몇 제곱? 세제곱이 되겠지. 이해 가지?
네.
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거야. 자, 그 다음 2번 갈게, 2번. 근데 이런 문제는 굳이 기호 안 써도 돼. 어? 기호 안 쓰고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 4 곱하기 5의 세제곱. 그지? 125 곱하기 4니까 얼마야? 500이네. 그지? 자, 2번 할게, 2번. 자, 5개의 숫자가 있어요. 자, 1, 2, 3, 4, 5야. 5개의 숫자가 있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뭐보다 큰 자연수? 4300보다 큰 자연수야. 자, 이런 거는 자, 나눠서 푸는 게 좀 좋아. 자, 처음에 뭘로 시작하는 거? 4로 시작하는 거. 그지? 자, 이게 첫 번째 경우. 자, 두 번째는 처음에 뭘로 시작하는 거밖에 없는 거지. 5지, 그지?
자, 4로 시작하는 거는 이게 4300보다 커야 되니까 두 번째부터 여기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니? 두 가지 아닌데? 이렇게 몇 가지 올 수 있어? 세 가지. 중복 허락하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그 다음부터는 아무거나 막 와도 되지.
네.
그럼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러면 얼마지? 75인가? 맞니? 25에 곱하기 3 아닌가? 자, 그 다음 이때부터는 아무거나 다 올 수 있잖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지. 125죠? 두 개 더하면 얼마니? 200이야? 이해가? 응. 자, 뭐 중복을 허락하는 그냥 순열이니까 자, 이렇게 곱법칙을 써서 그냥 계산하시면 돼. 어? 자, 필수예제 6번 바로 갈게. 필수예제 6번. 자, 보니까 우리 함수 개수 문제인데 정의역이 A, B, C고 자, 공역이 1, 2, 3, 4야. 자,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를 지금 묻고 있어요. 1번 보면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 너희들 좀 1학년 때 해봤을 텐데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서 자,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볼게. 자, 이렇게 정의역의 원소 A, B, C가 있고 자, 공역의 원소 1, 2, 3, 4가 이렇게 있어. 자, A가 정의역의 원소가 공역의 원소 하나를 선택하는 거잖아. 화살표를 보내는 거잖아. 그지? 그럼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그치, 네 가지야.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2로 선택했다? 근데 여기 있는 B가 다시 2로 보낼 수 없니? 보낼 수 있지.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는 중복이 뭐 돼? 허락되는 거야. B가 다시 2로 보낼 수 있어. 그러니까 B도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그지? 이렇게 똑같이 갈 수 있단 말이지. C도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이해 갔니? 그래서 보통 자, 어떻게 푸냐면 자, 이렇게 푸는 거지. 자, 정의역의 원소 있지. 정의역의 원소를 위에 써. 그리고 공역의 원소, 여기에다가 공역의 원소를 뭐 하는 거야? 대응시키는 거야. 근데 지금 공역의 원소가 이제 몇 개니까? 네 개니까 뭐가 돼? 4, 4, 4가 되는 거지. 그래서 4의 몇 제곱? 세제곱. 보통 우리 함수는 이렇게 푼다. 자, 다시 한번 함수는 정의역의 원소로 이렇게 뭐 한다고? 위에다가 배열해놓고 대응을 시키는 가지수를 세주면 되는 거야.
이해 갔니? 자, 그러면 요게 1번이고, 자, 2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1대1 함수래. 야, 그러면 1대1 함수 다시 개념만 너희들 좀 떠올려주면, 얘들아, 야, 1대1 함수가 뭐지? 기억나니? 내가 1대1 함수 정의도 써줄게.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뭐도 달라라? 그치. 여기에 대응되는 함수값도 다르세요가 1대1 함수의 정의란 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얘기잖아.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가지고 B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이때는 네 가지라고 할 수 없지. 예를 들어서 A가 이렇게 2에 대응됐어. 그러면 B는 다시는 뭐에 갈 수 없는 거야? 2에 갈 수 없는 거지. 그럼 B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그치, 세 가지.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정의역의 원소를 이렇게 A, B, C 여기다 위에 쓰고, 자, 여기 공역의 원소를 여기다 대응시키는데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가지고요. 그 다음 A가 하나 선택하면 B는 그걸 못하니까 B는 뭐? 세 가지. 그 다음 C는 몇 가지? 두 가지. 이게 우리 어제 복습했던 누구지? 이게 순열이야. 그래서 이거를 보통 우리는 4P3이라고 쓰는 거야. 기호로 쓰면. 이해 가니? 응? 이렇게 4, 4, 4, 3, 2 하나씩 주는 거. 이걸 순열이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함수 개수는 중복순열이고, 그지? 함수는 요거는 뭐라고 쓰겠어? 4파이 3이라고 쓰겠죠? 그지? 그래서 우리 함수의 개수는 중복순열이고, 우린 그냥 여기 1대1 함수는 순열. 요렇게 계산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 자, 여기까지 됐지?